시작!
내가 형 동영상을 많이 보았는데 아라곤을 좋아하는 거 맞지? 내 말 맞지?
뭐라고요? 아라곤이요? 저, 저거 천 원이었으면 밴이었어 저거. 프랑스... 에? 프랑크 왕국? 프랑스도 들어와야 되는데? 폴란드는 이거 뭐야? 파신데 폴란드? 의자왕이 안 나오네 오늘. 리투아니아랑 라트비아가 유저예요. 라트비아 핵심인구 이 점 구이 엠 이거 아직도 안 고쳐졌어요. 얘네 뭐 방학이에요? 어디 갔어?
머엉님 멤
안 고치고. 호이포의 전략성 게임과 커모히의 전술성 게임이 합쳐진 게임이 출시된다면 어떻게 되냐고요? 어려워서 안 합니다. 리투아니아는 공산. 아, 불가리아 투명닉? 소련은 스탈린 루트. 아니 터키 쪽에 전선 깔려있는데 이거 아니겠죠? 음, 터키 재무장 떴습니다. 헝가리 루트 보죠. 뭔가 군대를 다 지웠는데 경제 개입. 어? 이거 내전하려고 그런다 헝가리. 이거 지우려고 트리아농이랑 간섭주의 지우려고 지금 내전하려고 그래요. 뭐야 잠깐만. 그리스 어디로 가요 지금? 아니 이걸 무능한 왕 루트로 간다고? 일본은 루고차오까지 바로 가는 느낌입니다. 음, 유고 내전. 파시입니다. 파시. 유고가 또 추축구에 갈 거라면은 내전이 강제가 되는 게, 내전을 해야 그게 없어집니다. 반독주의 군부 그게 없어져요. 중국은 유저 국민당밖에 없지 않냐고요? 뭐야 공산당 왜 아무도 안 했어? 이러면 국공합작 에이아이는 받아주기 때문에 일본이 힘들 텐데, 이러면 일본이 엄청 잘해야 될 텐데 이거. 스페인은 위대한 스페인. 포르투갈은 왕실 결혼. 일본 국기 어떻게 욱일기로 바꾼 거냐고요? 원래 욱일기인데요? 거의 기본 일본 국기가 욱일기인데? 고증은 아니고. 예. 로드투 오십육은 일장기로 나오고요. 뭐야 이탈리아 나갔는데요? 왜 튀었어 이탈리아? 유고는 뭐야 뜬금없이 이거. 자, 그리스 내전. 군대를 다 해산했네 이거. 에이아이 그리스 군대는 나오려면 한참 남은 것 같고요. 근데 왜, 왜 이 루트 가지 근데? 지금 어디 가요 지금? 최단 루트를 놔두고 왜 산을 건너가려 하는 거야 지금? 에?
리엔샤르님 팔로우
말 타고 산을 오르는 건 좀 특이하네. 어, 내전 왜 이렇게 안 끝나요? 어, 더 가야 돼! 그래서 더 가야 돼요. 에? 가는구만. 오케이, 끝났구만. 육군 우선주의부터 가는 이탈리아. 이거는 이제 공장 보고 간다기보다 육군 교리 비용 절감 보고 가는 건데, 잠깐만, 이거 공군 가려는 것 같은데 그죠? 그 뭐야 애매한데? 공군 가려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사실 공장이 우선이었으면 이걸 갔거든요. 공공 네 개 주기 때문에 보통 추가 연구슬로까지 쭉 달려버리는데 연구슬로 주니까 이거부터 찍는다는 거는 아마 공군 연구시간 감소 백 퍼센트 이거 받고 공군 연구하려는 게 아닌가 이탈리아. 지금 연구가 끝났을 거예요 일 티어 전투기가. 맞네요. 그럼 이거 연구하겠죠 이제 다음에. 독일은 소련과의 조약까지 쭉 찍었네요. 기갑을 가겠죠 독일. 근데 요새 솔직히 기갑이 그렇게 쓸모 있나 싶어요. 공군의 중요성이 오히려 커지지 않았나 기갑보다. 아니 뭔데 이렇게 독일 땅에 폴란드 군대가 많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자, 스페인은 내전이 희한하게 났어요. 이렇게 나는 건 또 처음 보네.
뭐야 이게? 카탈루냐 먹고 내전하는 건 처음 보는데 진짜? 이게 맞아요? 어, 뭐 잘 하겠지. 스페인 유저들은 요새 잘 하더라고요. 루트 보죠 스페인. 음, 국민판에. 오, 스페인 내전 벌써 시간 돌려요. 어, 여기 불안한데 군대가 너무 없는. 어, 상륙을 안 가고 여기에 군대를 채웁니다 스페인. 과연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 벨기에 내전 이거 무한 내전 날 건데요 벨기에. 오, 스웨덴 내전 잘 났어요. 좋아요. 핀란드는 내전이 곱창이 난 것 같은데요? 아니 뭐야 이게. 좀 지금 누가 개입한 거예요 이거? 소련? 아니 소련이 유저 핀란드를 도와주는 거네 이거. 유저 핀란드가 얼마나 내전을 망쳐놨으면 이걸 소련이 도와주죠? 그럼 반대인가? 아이 미친, 소련이 에이아이 핀란드에 유인군 보내준 거네 이거. 헬싱키를 따였네요 유저가. 이제 보니까 이거. 뭐예요? 내전이 났는데 메메레만 났네? 리투아니아? 죄송하지만 멀티에서 남미는 그렇게 많이 보시지 않는 것 같은데 멀티에서 남미를 왜 하는지 궁금해요. 저도 몰라요. 남미 왜 해요? 하지 마요 남미. 제가 안 봐요 남미는. 없네요 남미. 아니 브라질도 안 했네? 서른두 명이면 남미 못하지. 자, 중일전쟁 터졌습니다. 베이징 라인 줬고요. 어 뭐야? 여기 강 한 칸? 에? 이게 맞아요? 중국? 요새 깔았다고? 어? 아 중국 요새 삼 단계? 애매한데요 삼 단계는? 뭐야? 뭐야? 헝가리와 연대를 받아줬어 헝가리가? 왜? 이게 맞아요? 이게 뭐야? 자, 일본 우리 요새 효과를 좀 보죠. 어? 아 여기 다방면에서 칠 수 있는 데가 있네. 아 근데 두, 두 개? 두 개 정도면 괜찮긴 한데 사실 이 다방면에서 치면 요새 효과가 줄어드는 건 아시죠? 아니 뭐야? 아니 이걸 킹탈리아가? 뭐 유고는 그라드 하겠죠? 순식간에 개망했네요. 아 여기 한 칸은 핑크색이에요. 잠깐만, 그라드가 이상해요 유고? 이거 아닌데? 강을 가운데 끼면 어떡해? 이게 뭐야? 자, 어? 이게 뭐예요? 뭐? 베네룩스 개입! 영국이 일로 가버리면요 베네룩스가 파시로 가면 뒤집니다. 영국한테 찢겨요. 제가 계속 말하지만 벨기에는 그라드 할 곳이 없어요. 망할 겁니다. 브뤼셀 바로 뚫려요.
이제 네덜란드 못 깝치겠네.
아 근데 네덜란드는 독일 막을 <laughs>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소련이랑 이탈리아 전쟁이 터졌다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터졌네? 근데 소련이 개입할 수가 없을 텐데요? 아 벨기에 컷! 그냥 영국 땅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콩고까지. 아 이러면 아프리카는 진짜 영국밖에 없는데? 이탈리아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베오그라드 지금 그라드가 살짝 이상하거든요? 잘만 하면 뚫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이탈리아 이거 뭐 해요? 이거 밀고 여기 <laughs> 도와주러 가! 뭐야 이 네 개는? 어? 둘... 들리나? 원수는 왜 안 써요 이탈리아? 원수도 써주세요. 들리면 원수를 써주세요. 안 들리나봐. 좀 이따 보면 원수 있다. 아 그리스가 이라크에 정당화하는데 어떻게 가려고 이거. 여기 상륙하면 되긴 할 텐데 이거 해안방어 할걸요? 뭐야 군대가 없네? 안주국을 봐달라. 아 복종. 어? 아니 요새고 뭐고 여기 상륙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요? 여긴 요새가 없을 거 아니야 중국. 근데 왜 중국이 공세를 해요? 이거 뭐예요? 못 밀 텐데? 요새 오 단계 완성됐냐고요? 안 됐는데? 졸라 느린데? 어? 리투아니아 필요 없어.
A few moments later.
이탈리아 원...
계속 뜨겠지 이거? 어? 리투아니아는 이러면 음.
리투아니아 오열.
스페인 내전 망했는데요? 잠깐만, 뭐 의용군이 들어왔나 어디? 아, 독일 의용군이 국민파에 들어와 있습니다. 잠깐만, 공화파에 의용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스페인. 우리가 그동안 너무 고수들만 봤나봐요 스페인. 오랜만에 스페인 내전이 또 망했구만. 아라곤 내전까지 터졌습니다 스페인. 뭔가 이상합니다 내전이.
라트비아 공세까지 십삼 일 남았는데 유.
육십 일 넘게 남았는데요. 라트비아는 지금 개좋겠는데? 아니 님들, 아 잠깐만. 리투아니아 공장 다섯 개, 라트비아 공장 열세 개. 지금 어딜 깝쳐 지금. 동맹 없으면 털리겠구만 리투아니아가. 심지어 라트비아는 추축국입니다. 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건 위험한데? 이거는 망할 것 같습니다. 어? 스웨덴이랑 노르웨이랑 전쟁합니다. 아, 노르웨이 에이아이네. 뭐야 어디가? 왜요? 프랑스가 치나? 뭐, 뭐지? 왜요? 아, 프랑스 코민테른 갔어? 어, 위험하네. 아, 원수 써주세요. 로돌포 그라치아니 쓰란 말이야. 좋은데 왜 안 써? 응? 야, 이거는 협성이 맞는데 노르웨이 에이아이인데? 아, 이거 영국이 노르웨이를 받아주면 안 되는데 원래 이거 노르웨이 에이아이거든요. 솔직히 이 스웨덴이 무슨 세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일단 영국이 참전 요구를 안 받고 있는 것 같긴 함. 아니 오는데 영국 군대? 전선 깔았네 이거 영국. 스웨덴이 빨리 멸망시켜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 망합니다. 아, 영국 왔어요. 이렇다면 스웨덴도 세력을 골라야 됩니다 이제. 코민테른?
영국.
에? 아니 뭐임? 요새 짓는 중국은 다 망하더라고요. 와! 헐! 야, 씨, 졸라 많이 갇혔는데? 사십 개가 넘, 와, 오십 개가 갇혔거든요. 삼 번에 근데? 사상자 삼백오십육 케이 지금. 이것도 다 죽어가고 있어요. 어, 산서 에이아이인데? 왜 대동아 갔지 산서? 이거 뭐야? 중국이 산서를 쳤다고요? 왜 그랬어? 이게 뭐야? 무슨 세력이야 이거? 뭐예요 이건? 무슨 짓이야 이거? 아니 제가 아까 소련 해군이 이탈리아 해군은 못 비비네 어쩌네 했는데 바로 상륙당하면 어떡해. 아, 프랑스가 코민테른 들어왔구나. 생각해보니까 프랑스 해군빨이구나 이거. 프랑스랑 소련 해군 합치면은 이기죠. 참전 안 했다고요 프랑스? 프랑스 연합국 갔는데? 아니 그럼 진짜 소련 혼자서 상륙... 어? 음? 아니 졸라 빨리 망했는데? 아 뭐야, 만주 땅 하나도 안 줬네? 어, 상륙은 들어왔는데 항구를 못 따고 있거든요 소련이 지금? 함대전 붙습니다. 아, 소련 배 다 뒤져요. 당연하죠 이거는. 소련 배 다 터졌습니다 이거. 아, 이건 당연한 거야. 이탈리아 해군 무시하면 안 돼 이거. 소련 이제 <laughs> 잠수함만 있어요. 에스토니아 컷. 누가 먹은 거예요 이거? 핀란드가 먹은 거야? 아! 아니 헐! 어, 이건 좀 위험한데요? 스위스 연합국은 굉장히 위험한데? 자, 투명닉 불가리아 컷. 아주 좋아요. 근데 투명닉을 괴뢰국 박으면 얘가 투명닉 풀릴까 안 풀릴까? 그 에이아이가 정상으로 돌아올까요 안 돌아올까요? 졸라 궁금하네. 안 풀려요?
이탈리아 해군은
쓰레기네. 오, 추축국이 되게 커집니다. 이야, 이건 프랑크 왕국이 아닌데요. 그래서 비잔티움 연방은 도대체 뭐예요? 이거 뭐, 뭐가 나오는 거야 이거? 원래 그리스가 세력을 만들 수 있던가? 어? 스페인 드디어 내전 이깁니다.
야, 아 이거 아라곤 내전 때문에 밀었구나. 삼십칠 년 유월 좀 느리네. 터키는 이라크에 선전포고. 또 이라크가 또 굉장히 안 밀리는 나라인데 이라크가 에이아이네요. 그럼 밀겠지. 라트비아는 리투아니아 찢는 중. 이 라트비아가 원래 더 세요. 아니지, 원래는 더 안 센데 그 조병신 게임이라서 지금 더 세요. 이거 뭐예요? 뭐 루마니아랑 소련 왜 싸워 지금? 뭐야, 독소전 터졌네? 스웨덴 왜 이래요? 아까 이거 영국 때문에 그렇지 이거. 아, 이 영국 보급이 하나도 안 되는데 다 밀어요. 졸라 셉니다 영국. 스웨덴은 그라다하러 왔죠 역시나. 어? 뚫었는데 강라인? 여기 루마니아 이쪽 강라인이 원래 잘 안 뚫리거든요. 소련도 그렇고 루마니아도 그렇고. 이걸 뚫었네. 밀어 밀어 밀어. 발타. 보급 허브가 없네 여기는. 보급 허브를 먹으면서 진격해야 되는데. 리투아니아 항복. 이건 라트비아 주겠죠? 간다. 계속 뚫려요. 소련 전선철 군대가 모자란 느낌? 세바스토폴 함락. 독일? 뭔데 독일이 상륙을 하냐? 이거 세바스토폴 먹히면은 여기 전선 다 오픈인데 여기랑 여기? 큰일 났는데? 어, 여기도 막으러 옵니다 소련. 다행히. 여기도 막으러 와요. 에? 아니 오늘도 죽어 소련? 어? 아니 신페르시아 제국 이름은 개멋있네요. 소련 교리는 대규모 돌격 하나도 안 찍었고요. 아니 비잔티움 세력 해체됐어. 아니 이런 노잼 요르요스 루트 갈 거면은 차라리 비잔틴을 갔어야지.
파시스트 국가 핀란드 대.
이거 왜 이래요 포르투갈. 포르투갈 브라질 사람들이 요새 모르시나 본데 이 버그 때문에 소련 이거 강라인 다 뚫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스페인 내전 끝났어요. 스페인 포르투갈의 정당화. 에이아이 정도는 죽여야지. 아, 스웨덴 죽었어요. 이거 에이아이 노르웨이한테 땅 줘서 뭐 하려고 이거. 이탈리아는 왜 원수를 안 써요 진짜? 이건 뭐야 다 영어야. Evidence 증거. 아 잘했다. 저 레닌그라드까지 함락. 핀란드도 파시죠?
형은 영어가 더 익숙하시나요? 일어가 더 익숙하시나요?
둘 다 할 줄 몰라요. 어? 한국어가 익숙합니다. 핀란드를 아까 소련 찢어놓으면 안 됐어. 이게 핀란드가 지금 굉장히 빡쳐갖고 지금 같이 도와주고 있잖아요. 영국이요? 이제 슬슬 영국 개입할 수 있을 텐데 긴장도 백 퍼센트라. 아, 영국도 소련이랑 전쟁 중이네. 이, 어... 산사 컷. 올 만주국도 땅을 좀 띄워주는구만. 아, 이라크 컷. 이란까지 터키가 어? 아니 이란은 추측인데 이게 맞아요? 위험한데? 루마니아는 대기 중입니다. 루마니아가 오면 터키 뒤지는데요. 바로 이 수도까지 바로 그 티익스프레스예요. 소련은 그냥 망한 것 같고 이거는. 야, 일본도 소련을 치면 어떡해 이거. 불쌍하네. 아니 이거 대륙 정리나 좀 하지 일본. 어? 아니다. 소련에 전쟁 거는 게 맞다 이거. 파시스트 국가들은 강대국이랑 전쟁 중일 때 정당화 시간 빨라지는 거 아시죠? 그걸로 대륙을 다 밀어버려야 됩니다 일본 그때. 근데 일본 그냥 진짜 전선을 깔았는데 연합국 이거 지금 개입 안 하면 영영 기회가 없을 텐데. 소련 망하기 전에 개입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질질 끌고는 있는 것 같거든요 소련 유저가? 이거 빨리 개입해야 될 텐데. 독일의 정당화 들어갑니다. 영국 체임벌린이에요. 모스크바 따인다. 아니 협력정부 없습니다 소련. 아직도 항복 오십팔 퍼센트고 이거 쌉 가능이야. 부활 가능성 있어요 소련 아직. 터키가 이란만 쳐준다면 부활 가능성이 충분히 있... 이탈리아 터키 정당화하는데요? 어, 이탈리아 상륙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연합국도 독일의 선전포고. 양면전선 감당 가능? 스위스 전선 다 비어있는데? 야, 여긴 뭐야?
어? 지금 모스크바 코앞에 놓고 퇴각해야 되게 생겼어요 이거? 군대 별로 없어요 독일. 어 이거 뺏어 와야 돼요. 빼야 돼. 이 모스크바 욕심낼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뺏어 와야 돼요 이거 진짜로. 독일 사단 숫자 백삼십이 개고요. 소련 사단 숫자 팔십삼 개입니다. 소련 많이 죽었다 사단. 아 근데 소련 전선이 너무 텅텅 비어갖고 이거 뭐 <gasps> 이거 뭐 졸라 크게 잘렸어요 소련 이거. 소련 사단이 너무 없어서 진짜 힘들긴 하겠는데 이거. 육십만이 죽었습니다 소련. 연합국은 지금 최대한 빨리 이 타이밍에 빨리 들어왔어야 했어요. 잘 들어왔네. 네덜란드 군대가 개 많아요. 동인도제도 구보병. 아니 다 뚫려요. 다 초록불 떠요 다. 독일 개망했어요 그냥. 근데 빼와야 돼요 무조건. 이거 욕심. 소련을 항복시켜보겠다? 그건가? 소련 항복시키고 여기 막으러 오려고 하는 거예요 독일 지금? 독일도 어차피 항복 잘 안 하긴 하거든요? 스위스까지 옵니다. 스위스 전선 아직도 모르고 있었어요? 이미 큰 도시 두 개, 뮌헨이랑 슈투트가르트는 따여버렸고요. 호주 공수까지 날라옵니다. 그중에 터키도 찢기고 있고요. 아니 이게 뭐야, 개판이야. 개판이야 개판. 스페인은 뭐예요? 포르투갈은 뭐야? 이 스페인도 미쳤는데? 스페인 망하겠는데? 이건 뭐야? 프랑스도 심지어 여기 안 막아갖고 <laughs> 급하게 왔어요.
지금 유고는 아직도 살아있는 건가요?
아, 요거 살아있습니다. 아니 이거 뭐죠? 이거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되려나?
독일을 먹는 포르투갈.
아니 제공권이 안 되는데? 아 스페인 너무 망했는데 이거?
네, 이게 왜 이회지.
스페인은 끝난 것 같고요. 생각보다 연합국이 <laughs> 너무 많이 왔는데 베를린 따였거든요? 소련 항복도 몇이에요? 팔십일 퍼센트? 모스크바 남아있습니다 소련. 이런 미친, 이게 뭐야. 보급이 안 돼요 수도에서 지금. 끝까지 모스크바를 못 따네. 독일 너무 망했어요 이거. 아까 그 소련 밀 게 아니라 뺏어 왔어야 됐어 진짜. 폴란드 국민공화국은 뭐예요? 이 사람은 누구야? 졸라 좋은데? 이란이요? 이란 왜 이래요? 어 이란 살았어요. 타브리즈 안 따여서 살았습니다 이란. 이탈리아요? 뭐야 이거? 프랑스 어디서 뭐해요 지금? 뭐야 이게? 너무 개판인데 이거? 독일은 어차피 이거 죽은 목숨인 것 같고요. 스페인은 여기서는 최소한만 막고 여기를 막으러 갔습니다 결국. 연합국 군대가 많이 왔고 생각보다 여기도. 세력 판도요? 잘 모르겠어요. 미국은 평온한 고립주의? 어? 독일 항복했는데요?
코민을 치는 추축을 치는 연합을 치는 추축을 치는 연합을 치는 추축. 그리고 평온한 미국.
소련 살았... 독일 군대 남았는데 열아홉 개 남았어요. 이탈리아 망했습니다. 이거 이탈리아도 빼야 돼요 이제는. 프랑스 못 밉니다 이제. 독일 공장 하나라고요? 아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여기다. 어, 두 갠데? 왜 안 나와 공장이? 프로이센으로 돌아갔다고? 왜 그리스는 왜 이래요? 차량화? 그리스? 아니 일 차량! 유고슬라비아 살아납니다. 근데 그리스가 땅 다 갖고 갔어요. 망했어요. 체코도 찢어집니다. 이탈리아도 빼야 돼요. 안 빼네? 헝가리는 뭐 하는지 잘 모르... 루마니아 괴뢰국이구나 헝가리 생각해보니까. 전쟁 중이긴 해요 헝가리도. 군대가 세 개밖에 없는데?
감사합니다.
소련은 항복을 안 할 것 같고.
만약에 아까 일본이 소련 쳤다면?
일본 왜 치다 말았어요 근데 진짜? 왜 안 쳤대? 모스크바 위험한데요? 뭔데 아직도 공세예요 독일군은? 그냥 돌았어요 아주. 이거 다 잘렸는데요 이거? 아 안 잘렸구나. 오 다 잘린 줄? 아 생겼다. 아 이탈리아는 망한 느낌? 드디어 원수를 쓰는데 이탈리아가 늦었어요 이제. 독일 수도는 여기입니다. 뭐야? 뭐야?
이게 뭐래? 영국 모르는데요? 어, 영국 알았어요. 아, 독일 다시 다시 가겠다. 영국 눈치챘습니다 이거. 이거 나 보지 말걸. 아, 나 이거 내가 봐갖고 이거 지금 뭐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아니겠지? 눈치챌만해. 갑자기 뭔가 시커먼 게 쑥쑥 늘어나. 군대 찍어내요. 지금 찍어내야 돼 군대. <laughs> 그렇지. 누구는 루마니아까지 찍고 있어요. 그리스가 터키 침공하는데요. 그리스 에이아이인데? 아까 유저가 안 하지 않았나 이거? 아, 독일군 다 뒤져요. 괜히 왔어요. 뭐야, 헝가리 바로 죽었는데? 스웨덴은 어떻게 살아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살아났고요. 내가 추방 안 했어요. 튕김. 에이아이 프랑스는 가차없이 공격하죠. 스페인 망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미국인데? 구보 미국. 소련은 이거 개망했고요. 다 갇혔어요. 수도에서도 보급 안 되고 있고 지금. 이게 뭐야, 여기가 수도인데 왜 수도로부터 보급 연결이 없대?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보급 사령부가 블라디보스토크로 돼 있는데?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뭐 한 거야 이거? 아니 보급이 안 되잖아 하나도. 에이아이 프랑스는 계속 공세 중. 스페인은 그라드 해야 될 것 같은데? 모스크바 십육, 십오, 십사. 보급 안 돼서 이거 못 버텨 어차피. 칠, 육, 오, 사. 네? 어? 모스크바 뚫렸다. 이러면 소련 항복? 렉 걸린다. 소련 항복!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독일 살 수 있을까 이거? 독일 보죠. 공장 열다섯 개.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주요국이 이탈리아랑 국민파 스페인이 남았는데 이탈리아는 뒤진 것 같고요. 국민파 스페인도 뒤진 것 같아요. 추축국도 멸망 예정. 연합에 기갑 있냐고요? 기갑이 없는 듯? 이봐, 요새 공군 메타라니까. 기갑 좆도 필요 없어요 이제. 공군이 짱이야 이제. 보급 때문에 기갑을 못 써요 진짜로. 이 게임을 졸라 못 만들어 진짜. 보급도 공중보급 합시다 그냥. 이탈리아가 잘 살아야 되는데 아직 희망 없진 않거든요. 독일이 살아날 희망이 있어. 체코 아직 안 망했고. 터키는 세력이 어디죠? 터키 왜 코민테른 갔어? 이 누구 세력이에요 코민테른 지금? 몽골? 이걸 왜 들어가? 몽골이 주요국인데? 안 망하겠는데 얘네 세력? 몽골까지 언제 가요? 독일은 비핵심 인구는 백사십육 엠인데 되는 게 없습니다. 저항도 떡상하고 있고요. 스페인 안 망해요? 뭐야? 어? 러시아 제국 공장 오십일 개? 이거 독일 괴뢰국인데 공장이 오십일 개입니다. 러시아. 러시아 주요국 판정 아니냐고? 와우! 좆됐다. 아, 이 징그러운데? 러시아 유저인데요? 이제 보니까?
소련에서 러시아로 예토전생.
유저 안 나가고 보고 있다가 러시아 해방되면서 유저된 거야? 이 사람 맞아요. 아까 소련 이 사람이었다. 다 총에다가 공장 넣어버렸습니다. 사단 뽑아내고 있고요 소련. 아니 러시아지? 체코는 요새 때문에 안 뚫리고요 잘. 폴란드는 군대가 다 어디가 있지 이거? 오호, 루마니아부터 일단 살리고 보는 폴란드입니다. 아, 폴란드랑 루마니아는 연합이랑 전쟁 중이지 않... 아, 홍콩 때문에 친 거야? 영국이랑 전쟁할 생각은 없겠죠 진짜? 상륙 들어온 영국 군대는 죽을 듯? 독일의 정규병 구보. 스페인 왜 안 망해요? 마드리드 안 따이면 항복을 안 하네 이거. 아니 땅이 한 칸도 없는데 항복을 안 해 이걸. 여긴 다 승점지역 아니잖아요. 연합은 일단 다 전선은 안 깔려있는데 독일 국경에.
폴란드랑 루마니아가 꽤 셀 것 같은데 지금? 폴란드가 사단이 육, 구보 육십사 개, 루마니아 사단이 구보 사십사 개, 합쳐서 백 개, 백십 개. 영국보다 많아요. 루마니아 폴란드 합치면. 일단 프랑스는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별 도움이 안 될 거고 지금. 그리고 또 이탈리아가 아직 살아있을 때 쳐야 되지 않나. 졸라 약하네요 이탈리아군. 제삼 로마 제국군? 지금 이탈리아 열강 하나라도 살아있을 때 루마니아 폴란드가 밀어야 됩니다 연합을. 체코도 밀리면 안 돼요. 이게 체코도 군대가 꽤 되기 때문에 체코 망하면 안 돼요. 아까워요. 도와줘야 됩니다 이제는. 동맹국이 하나하나 사라질수록 좋지 않아요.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밀고 들어가야 돼요. 어, 이탈리아는 어떻게든 남부 겨우겨우 수복했고요. 그리고 이탈리아가 너무 잘 버텨줬는데 어? 아니 일본 뭐 이렇게 세? 뭐 다 터졌어. 헐, 헐. 응? 왜 또 상륙당했냐 영국은? 이게 뭐래? 아, 영국 포기, 포기했습니다. 네덜란드 땅으로 빼버렸어요. 추척국 결국 부활.